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시티즌 코난 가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지난, 물론 지난번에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시티즌 코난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것도 다시 한번 설치를 하도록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늘 그 연이어서 오시는 분들은 에이아이에 대해 가지고 에이아이 기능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아까 조금 전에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보이스피싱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방법이 당황하지 마라 그랬죠. 호랑이 나왔잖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심리적인 작용이잖아요. 그거는 뭐 돈 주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 나만 마음만 굳건히 먹으면 그건 할 수 있잖아요. 자, 그거 가지고 안 된다. 그러면 기계적으로 뭔가 우리가 장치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시티즌 코난. 이거 깔면은 거의 완벽해요. 자, 시티즌 코난은 무슨 활동을 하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경찰청에서 만들었어요. 경찰청에서. 왜냐하면은 보이스피싱이 하도 행행하고 막 신고 막 들어오고 이러니까 경찰청에서도 뭔가 만들어야 되고, 이 사람하고 만들었어요. 이 사람. 이거 유경식 하는 사람. 이 사람은 키 피싱아이즈라 하는 그 앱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근데 우리 경찰청하고 합작을 해서 만드는 것이 이게 시티즌 코난이에요. 시티즌 코난. 이거는요, 금융기관에서도 이 시티즌 코난 프로그램 써요. 금융기관에서도. 이걸 왜 하면 실시간으로 계속 막 돌아가요. 계속 돌아가요. 한번 보십시오. 시티즌 코난은 우리가 스물네 시간 계속 돌아가면서, 왜 하면은 그, 거기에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가 된다든지 이러면은 얘가 잡아내요. 잡아내서 지금 오늘 우리가 프로그램 깔잖아요. 거기에 빨간 글씨가 딱 떠요. 악성 프로그램이 의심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서 삭제를 권고를 하는 거죠. 그럼 내가 삭제를 해야 되죠. 삭제를. 좋죠? 음, 이거 꼭 깔아야 돼요. 여러분들 꼭 깔아야 돼요. 예, 아주 세세하게 요것만 딱 따라오면 돼요. 여러분들 임의적으로 가지 마십시오. 제가 넘어가십시오. 그 다음에 이게 보면은 순서가 뒤바뀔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우리 옆에 선생님들이 뒤에 계시니까 선생님한테 손 들어가지고 물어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넘어가라 하거든 넘어가십시오. 그러면은 금방 끝납니다. 자, 요 휴대폰 꺼냈습니까? 여기 요 플레이스토어 하는 거 요, 요 찾으십시오. 여기 앱에